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자동감시 주문을 통한 농사매매, 요 내역은 정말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요. 이 자동감시 주문을 통한 농사매매는 실시간 대응이 어려워서 자동감시 주문을 통해 농사매매를 진행합니다. 농사매매는 종목당 오십만 원씩 많은 종목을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비교적 안전한 눌림목 매매로 일 년 수익률 목표를 이십 퍼센트로 잡고 갑니다. 그리고 자동감시 주문을 통해 매수와 동시에 익절 라인을 잡고요. 손절은 세 시 이후 종가 부근에 결정하고 있고요. 장 초반 또는 상승을 확인할 시 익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 또는 익절할 때 진입 이유를 설명드리고요. 제가 지금까지 공개 컨텐츠를 진행한 경험을 토대로 안전하게 수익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매매는 멤버십과 함께하고 있고요. 이번에 여기 익절 내역이 있고 손절 내역이 있어서 요거를 가지고 와봤는데 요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잔고를 봐야겠죠. 지금 여기 잔고인데요. 지금 현금, 현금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있어요. 현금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있고, 일단 요거 들어가 있는 종목이에요. 들어가 있는 종목은 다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이제 물을 한번 태워가지고 평단가 낮춰서 탈출할 종목도 보여, 보여요. 그것도 보이고, 아니면 또 이번에 짝짓기 매매로 손절 친 것처럼 다시 하나를 들어가서 뭐 하나씩 잘라내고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핸디소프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핸디소프트인데, 핸디소프트는 전에도 한번 익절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절반 들어갔다가 바닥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잡아서 여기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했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자동감시 주문을 여기다 안 걸어놓고 좀 위쪽에다 걸어놨어요. 위쪽에다 걸어놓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위쪽에다 걸어놨는데 그대로 그냥 빠졌죠. 그대로 빠지고, 이게 지금 자리가 조금 애매해서 그냥 짝짓기로 손절을 쳤는데, 뭐 수익금이랑 비슷해서 손절을 친 것도 있지만, 얘가 지금 이 라인을 올라와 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일단 양봉이 나오고 음봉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깨면은 다시 한번 내려갈, 내려갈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손절을 쳤고요. 어, 짝짓기로 손절을 해서 크게 뭐 손해본 거는 없고, 요거 앞전에 뭐 요것도 이제 뭐 삼천 원 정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웨이버스인데, 웨이버스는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들어갔어요. 하락 거의 바로 직전에 들어갔거든요. 이 차트가 괜찮아 보여가지고 하락 바로 직전에 여기서 아, 요까지는 금방 올라가겠다, 요까지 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래서 어, 다음 매물대까지만 먹고 나와야지 하고 들어갔는데 그대로 맞았어요. 그대로 맞아가지고 이 하락 며칠 전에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뭐 바로 반등이 나와서 이번에는 그냥 요 꼬리 부분이에요. 여기 꼬리 부분에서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일단 매도를 했고, 이게 제가 원래 봤던 라인까지 비슷하게는 갔거든요. 이 매물대까지 한번 치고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한번 치고 다시 눌러주고 횡보를 하고 시간을 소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도 뭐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죠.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는데 올라갈 가능성보다 지금 꼬리가 달렸으니까 내려왔다가 거래량도 터졌으니까 내려왔다가 횡보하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 그런 그림을 봐서 그냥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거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왔고 또 다른 종목들도 수익권이 좀 왔었어요. 수익권이 왔었는데 그냥 아직까지는 뭐 걸어둔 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요 아래 조금 크게 물린 거 삼십 퍼센트대 두, 두 종목이랑 이제 이십이 퍼센트대 종목은 요거는 이제 익절했다가 빠진 거죠. 익절했다 빠진 부분이 있고, 그래서 요런 것들도 물 타고 나올 수 있는 자리면 물 타고 나오고요. 아니면 또 새로운 종목을 매수를 해서 요거를 다시 차근차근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매매를 해서 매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